저는 오늘 무언가를 사러 왔습니다. 한참 찾고 있습니다. 그 녀석이 어디 갔을까? 여기 십구 번, 십 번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아니, 살 빼야 되는데 이런 젤리가 여기에 있다니. 마트는 정말 사악한 것 같습니다. 안녕? 사고 싶은 걸 샀어요. 찾기 힘들더라고요. 편의점에 가도 없고. 전자레인지용 팝콘입니다. 저는 지금 팝콘 영상을 만들 겁니다. 왜 갑자기 팝콘 영상을 만드냐고요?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봤어요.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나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지금 뭐 느끼고 있는 것들이나 뭐 나름의 재미나 유튜브를 하게 된 목적 같은 거, 그 보통 팝콘 튀겨가지고 뭐 하겠어요. 다른 사람들 강 건너 싸움이 나거나 팝콘 튀겨서 예, 구경하잖아요. 구경하시라고 이 팝콘을 튀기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뭐 좀 욕도 먹고 사람들이 악플도 달고 그래서 좀 힘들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어요. 뭐 논쟁을 하거나 싸움을 하거나 서로 간에 이런저런 이견이 있을 수 있는데 이제 그것들에 대해서 제가 좀 생각을 해보고 있는 것들이 좀 있어요. 과연 내연기관차나 뭐 전기차와의 그 어떤 게 더 우열이 있고 어떤 게 더 나중에 사람들이 타게 될 것이고 뭐 어떤 게 더 필요가 없을 것이며, 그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싸우는 과정에서 그 싸움에 동참하겠다고 했는데 그런 의미에서 지금 팝콘을 튀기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이 팝콘을 튀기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사실 마음이 아주 그냥 편하고, 아, 뭐 전기차가 좋습니다, 뭐 이런 걸 위해서 자율주행차가 돼서 결국은 다 산업 전반에 걸쳐가지고 물류 혁신이 일어나고 뭐 굉장한, 어, 직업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뭐 이럴 것이다, 뭐 이런 거를 뭐 찬양하고 예찬해가지고 이런 팝콘을 튀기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견이 있고 논쟁거리가 있을 때 자신들의 의견을 그리고 이견들을 서로, 어, 맞춰가고 학습하는 과정에서 정말 진짜 쓰잘데기 없고 별것도 아닌 거에 대해서 굉장히 격양돼가지고 서로 굉장히 격하게 격정적으로 의사 표현을 하는 것들을, 어, 보게 됐어요. 근데 그런 것들의 과정에서 음, 저 역시도 팝콘을 좀 튀겨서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팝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뭐 끝을 굳이 아는데 이 싸움을 하겠다, 뭐 이런 약간 느낌인데, 사람들이 뭐 좋은 얘기만 하고 뭐 서로 칭찬만 하고 하면 발전도 없고 생각의 변화도 없잖아요. 한번 팝콘을 볼까요? 먹어도 좀 보고.
아우, 이 전자레인지 팝콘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저기에 버터가 모여있는 곳이 굉장히 팝콘이 고소하고 맛있는데 말이죠. 음. 제가 제 방에 올라왔습니다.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티비를 앞에 두고 팝콘을 먹으면서 어, 저 역시도 팝콘을 튀겠다는 얘기는 약간의 관망자 입장에서, 제삼자 입장에서 좀 보겠다는 얘기인데, 어, 내연기관차, 전기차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논쟁이 일어나겠죠. 그리고 그에 대해서 영상도 찍었는데 생각할 거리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전 그게 포인트가 좀 있어가지고 어, 요즘 제 세대 혹은 뭐 다 제 세, 저 비슷한 세대죠. 같이 사회활동을 하는 사람들에 있어선 되게 급격한 변화들이 많죠. 뭐 우리가 논쟁으로 주로 얘기를 했었던 전기차와 자율주행차 뭐 이런 것들을 비롯해서 영상만 해도 그래요. 근데 그만큼 이제 많이 바뀌었어요. 영상, 저는 영상 쪽 제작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유튜브에서 이 영상을 보게 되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가볍게 찍은 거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죠. 어, 저야 뭐 그냥 뭐 약간 관조적인 면도 있고 좀 시니컬한 면이 있어서 별 감정 없이 좀 순응하는 편이에요. 세상이 좀 바뀌는 거에 대해서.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굉장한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들 댓글을 많이 달아두시고 계시죠. 뭐 영, 뭐 우리 직업에 해당하는 사람들도 많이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고. 우리는 변화를 되게 강요받아야 되는 세대인 것 같아요. 전에 좋아했었던 거나 잘했던 거나 이런 것들 몇 번이고 제가 바꿔가면서 적응을 했었던 것 같은데 뭐 다들 요즘 그런 고민은 비슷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기술들이나 사회의 발전에 따른 뭐 시장 원리에 의해 억지로 이제 우리는 맞춰져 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에 대해서 좀 회의적이에요. 그게 어느 정도 예측이 좀 되는 부분도 있고요. 제가 팝콘을 깐 이유가 그겁니다. 이 채널은 좀 미래에 대한 저의 삶의 태도를 최대한 긍정적으로 만들고 싶고, 그거를 좀 재밌게 하고 싶고, 뭐 일종의 뭐 고집도 좀 부리고 싶고, 그리고 태도적인 측면에서 저에게 있어서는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사람들도 거기에 대해서 공유를 하면서 저 역시도 열심히 정보도 많이 드리고, 어, 서로 뭐 때로는 논쟁도 하는데 논쟁보다는 뭐 그냥 뭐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 하겠죠. 제 채널이니까. 이 채널의 정체성은 그렇게 해서 음, 이왕이면 앞으로 변화되는 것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자, 뭐 이런 차원에서 만든 채널이긴 한데, 마냥 이게 뭐 이렇게, 어, 고집 있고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거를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있고, 예, 싸우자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역시도 팝콘을 튀기고 이러고 있겠죠. 그러면은 오늘의 팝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